세상은 알 수 없는 것들로 가득 차 있어. 수천 년 동안 이루어진 규칙에 따라 미지의 세계 비밀과 법칙들 나를 재촉해 어서 날 찾으라고. 세상을 이루고 있는 모든 것들의 지도 주기율표 빈자리 내가 채우고 싶어. 불린 적 없는 이름 없는 것들 자리를 찾아 제대로 된 이름을 불러 다 할 수 있을까? 길이 멀고 멀어 날 가로막은 벽들 온몸으로 부딪혀 매번 더 높아지는 저 벽 내가 찾을 수 있을까? 이름 알아낼래. 불려본 적 없는 이름 내 머릿속을 가득 채우는 지도 완성할래. 어, 저 실례합니다. 여기 제 자리인 것 같은데.
뭐야, 어디서 폴란드인이. 빨리 가!
저기 옆칸에 경찰 있던데 내가 소리 질러볼까?
진짜 너 뭐야 이씨!
어, 여기요!
야, 이씨!
여기에요, 여기! 봐요, 잘 있나? 입학도 못해보고 돌아올 뻔했어요. 정말 고맙습니다. 아, 마리 스콜로도프스카예요. 안네요. 안느 코발스키. 그런데 입학이요? 아, 학교? 네, 소르본 대학이요. 소르본 대학이요? 거기 진짜 천재들만 간다는 그런 데 아니에요? 와, 어떻게 폴란드 여자가 프랑스 대학에... 아니, 그러니까 내 말은 뭐랄까, 벅차고 설레고 통쾌. 진짜 통쾌해서 하는 말이에요. 그럼 당신 진짜 천재예요? 그럴 리가요. 이상한 게 저 뻣뻣한 여자 설쳐대는 폴레. 폴레? 가정교사 전전하며 들었던 얘기들. 그걸 그냥 듣고만 있었어요? 나였으면 몸이 먼저 반응했을 텐데. 아니요, 나도 맘 같아선 한 방 날리고 싶죠. 하지만 저한테 좀 더 확실한 방법이 있어요. 나도 내 이름 찾고 싶어.
주기율표에 내 이름 남기는 걸 상상했죠.
주기율표가 뭐예요?
아, 아, 아. 이게 바로 주기율표예요. 어, 지도 같은 건데 음, 여기 왼쪽에서 오른쪽으로는 원자 무게별로 쭉 나열한 거고 이렇게 세로줄로는 같은 성질끼리 모아둔 거예요.
어렵네요.
세상을 이루고 있는 모든 것들의 기본이 되는 단위가 바로 원소예요. 그 원소를 발견하게 되면 시대나 나라를 초월해서 그 사람이 정한 대로 부를 수밖에 없어요. 그게 러시아 치하의 폴란드인이든 여자든 이방인이든 그 누구든. 아무도 모르는 어두운 빈자리 밝게 빛나는 등 찾아주고 싶어 누구라도 길 따라오게.
꿈 같은 얘기들이 날 데려가 새로운 곳, 꿈조차 꾸지 못한 지난 날을 벗어나
다 할 수 있을까? 길이 멀고 멀어 날 가로막는 벽들 온몸으로 부딪혀 매번 더 높아지는 저 벽 내가 찾을 수 있을까? 이름 알아낼래. 불려본 적 없는 이름 내 머릿속을 가득 채운 지도 완성할래.
마리, 정말 멋있어요. 나도요. 나도 마리처럼 멋지게 살 거예요. 그래서 폴란드에서 네가 성공하는 길은 농장주 세 번째 부인이 되는 거야 라고 말하는 사람들한테 꼭 보여줄 거예요. 나 라로쉐 유리공장에 취직도 했어요. <laughs> 다시 돌아오면 트랙터부터 살 거고요. 어렸을 때부터 세미포터블 엔진 소리만 들으면 여기가 막 콩닥콩닥했거든요.
바르샤바발 파리 기차 곧 파리 오르세역에 도착합니다.
저, 마리, 그거요. 그 지도 나 줘도 돼요?
어, 이거 내가 그냥 끄적거린 낙서 같은 건데.
여기 빈칸에 마리 이름 적어봐요, 빨리.
마리 스콜로도프스카. 그럼 여긴 안느 이름 적을게요. 안느 코발스키.
저기 마리, 이거 고향 흙이에요. 길잡이 흙이죠. 어디서 뭐라든 다시 돌아갈 곳을 알려준대요.
이 소중한 걸 나 줘도 돼요?
마리도 나한테 이거 줬잖아요. 자, 꼭 해요. 여기에 당신 이름 꼭 남겨요. 당신은 우리 폴란드 별이 될 거예요.
지금 가는 그곳이 어디든 멈추지 않고 달려갈게. 한 번도 누구도 불러준 적 없는 이름 없는 것들, 우리들 작고 어두운 빈자리 제 이름을 찾을 거야. 새로운 삶의 시작, 이제 시작이야. 오래 기다렸던 순간
날 설레게 해.
꿈꿔왔던 나도
빛나는 너의 눈을 찾을 거야. 마리, 우리 꼭 다시 만나요. 네.